안녕하세요. 땅나와 공인중개사 윤보라입니다. 요즘 들어서 거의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기획부동산에 의해서 사기를 당하신 분들의 전화가 오고 있는데요. 오늘 아침에도 제가 올린 독지리 영상을 보시고 그 근처에 독지리 땅을 사셨다는 분이 연락이 오셨었어요. 어떤 땅인지 좀 봐달라고 이렇게 연락을 주셨는데요. 지번을 알려주셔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독지리에 있는 임야고요. 이미 4월에 팔고 8월 달에 다시 되팔은 물건인데요. 2021년 4월에 1억 9천만 원에 팔린 독지리 땅입니다. 평당가가 59만 원 정도인데요. 오늘 전화 주신 분은 평당 400만 원에 지분으로 이제 매매를 하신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59만 원에 산 땅을 400만 원에 판 것입니다. 정말 도대체 몇 배를 해먹은 건지 모르겠네요. 아, 정말 기획부동산 진짜 대단하다. 그런 걸 알면서도 우리가 기획부동산에 당할 수밖에 없는 이유. 왜일까요? 송산면에서 중개를 하기 때문에 송산그린시티라는 커다란 호재를 팔아서 메인도 아니고 외곽 지역에 임야를 그것도 지분으로 파는 기획부동산. 기획부동산의 수법은 딱 임야에다가 지분 투자, 그리고 말도 안 되는 높은 평단가. 이것을 피하면 일단 기획부동산은 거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다른 기획부동산의 특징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기획부동산은 사실상 개발이 어려운 토지를 허위로 과대로 홍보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까 투자하신 독지리 임야도 보면은 지적도상 도로는 보이지가 않고요. 현황 도로만 보이는 땅이었거든요. 지금 이렇게 현장 사진을 보면 얕은 임야로 나무가 많이 보이죠. 또 기획부동산은 계약 전까지 제대로 지번도 잘 알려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늘 아침에 독지리 투자하신 분도 실제로 그 현장에 가보지 않고 토지를 샀다고 합니다. 이제 투자할 땅이 얼마 남지 않았다 해서 기획부동산 측에서 빨리 매매를 해야 한다 하고 독촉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그래요. 계약 전까지 지번을 알려주지도 않고 또 이렇게 물건지에 대한 현지 답사를 하지 않고 계약을 유도합니다. 공인중개사를 통하지 않고서 회사와 직접 거래를 하는 수법을 쓰고요. 소유권을 공유 지분으로 이전 등기를 합니다. 특히 공유 지분을 주의하라는 건데요. 공유 지분 자체가 꼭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합법적인 방식이에요.
투자할 자금이 부족하면 형제 자매나 친구들끼리 이렇게 투자를 할 경우가 있는데요. 공유 지분이란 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건 생판 모르는 사람들, 처음 보는 사람들이 공유 지분을 10평, 5평 이렇게 사는 경우입니다. 평당 400만 원이라고 해도 10평이면 4천만 원이니까요. 소액 투자라고 꼬시게 되는 거죠. 땅 한 필지를 수십 명, 수백 명이 나눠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공유 지분은 법적으로도 자유롭게 거래가 가능한데요. 그래서 자기 공유 지분을 다시 팔려고 한다 하면 그거를 알고도 사는 사람은 없겠지요. 현실적으로 거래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조금씩 5평, 10평 공유 지분으로 모르는 사람과 사는 것은 정말 주의해야 합니다. 아주 비싼 평당가이지만 5평, 10평이 되면 몇 천만 원 소액으로 살 수 있는 땅이 되니까요. 기획부동산이 또 주로 타깃으로 하는 사람은 돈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아니고요. 3천만 원, 4천만 원, 5천만 원, 또 토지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 토지 투자를 해야 한다는 말로 현혹을 하게 됩니다. 이 돈으로는 땅을 살 수 없다는 걸 아는 분들은 큰 땅은 살 수 없지만 이 돈으로 작은 땅을 사면 땅 주인이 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권유를 하게 되는 거죠. 이 방법이 의외로 엄청 잘 넘어간다고 합니다. 공유지분 소액 투자 권유하는 곳은 절대 가시면 안 됩니다. 또 기획부동산의 특징이 1층 부동산이 아니고요. 고층에 있거나 하여튼 2층 이상에 있는 경우가 많고요. 찾아가기 쉬운 고층에 있는 부동산은 기획부동산인 경우가 많고요. 직원이 10명 그 이상이 되면 이것도 기획부동산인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또한 기획부동산의 특징은 지인을 통해서 영업을 하는 건데요. 오늘 전화 오신 분들도 아는 사람을 믿고 투자를 하셨는데 여러 번 왔던 기획부동산에 당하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 사촌, 이모, 고모, 사촌 오빠 아는 사람들한테 속아서 기획부동산 사기를 당한 건데요. 이게 일단 기획부동산에 취업을 하면 주변 분들한테 영업을 하게 되는데요. 이래서 이제 사촌들, 아는 친구 이런 식으로 지인 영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획부동산 피해자 대부분이 지인들한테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중에는 기획부동산이라는 게 전부 밝혀지게 되는 거죠. 또 그리고 기획부동산이 가장 많이 속이는 게 이게 나중에는 상업지가 될 지역이다. 당장은 논이나 밭이지만 나중에 역이 들어오면 여기 이제 상업지가 형성되고 빌딩이 들어선다. 이런 말로 사람을 현혹하게 됩니다. 이런 기획부동산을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방법. 일단 계약 전에 현장을 답사해야 합니다. 어떤 기획부동산은 다른 곳을 아예 안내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정확한 땅의 위치를 확인을 하고 계약을 해야 하죠. 지인이 믿을 만한 곳이라고 했기 때문에 알아보지도 않고 그냥 투자를 하면 안 되고요. 어떤 땅인지 확인을 하고 계약을 하셔야 되고요. 등기부 등본을 떼어보시고 지적도 또 토지 이용 계획 이런 걸 다 살펴보고 등기부로 소유권자를 반드시 확인을 해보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기획부동산에 피해를 받고 있습니다. 부동산에 찾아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래도 돌아가실 때까지 결코 포기를 못하시고 그래도 개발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안타까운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의심이 가시면 해당 지번을 가지고 투자하기 전에 근처에 있는 그냥 일반 현지 부동산에 꼭 전화를 해보셔서 어떤 땅인지 확인해 보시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모두 기획부동산 조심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